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 년 청암문화재단과 함께하는 아트버스 캔버스 아트킷에 오셔서 반갑습니다. 저는 성북동에 있는 CAN Foundation이란 곳에서 일하고 있는 이종훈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마음껏 놀지도 못하고 매일 실내에서만 생활해서 답답하죠? 오늘 콜라주를 기반으로 업사이클링 작업을 하시는 이선미 작가님과 함께 빛을 이용할 레이어 박스를 만들어 보도록 해요. 자, 그럼 이선미 선생님과 함께 시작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선미 작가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그림을 그리다가 우연히 사진을 오려 그림에 붙이기 시작하면서 본격적인 콜라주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림에 사진이 첨가되어 보여주는 이질적이고 신선한 매력이 좋아서 계속하게 되었습니다. 얼마 전부터 저는 서커스를 주제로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우리의 삶의 모습과 많이 닮아 보여서입니다. 자, 우리 키트를 열어보면 우선 엠디에프 판이 보이고 아크릴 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양면 테이프, 포맥스 바, 원목 프레임, 그리고 사포, 그 다음에 나사, 엘이디 전구 세트, 십자 드라이버, 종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박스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 박스 조립을 위해 필요한 재료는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우선 사포를 먼저 꺼내시고 먼저 원목 프레임들의 모서리 부분 등을 사포로 다듬어 줍니다. 원목 프레임 중 길이가 긴 프레임 하나의 양끝 쪽에 짧은 프레임 두 개를 나사홈에 맞추어 조립해 줍니다. 그리고 여기 홈이 보이는 것끼리 맞추어서 홈이 마주보게 조립을 해줄 거예요. 이 상태에서 이 아크릴판을 끼-, 먼저 끼울 거예요. 아크릴판의 앞뒤로 있는 필름지를 먼저 떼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홈에 맞추어서 아크릴판을 끼워줍니다. 자, 포맥스 바를 꺼내시면 포맥스 바에도 보호 필름지가 있어요. 그래서 보호 필름지를 이렇게 벗겨주세요.
양면 테이프를 붙여줄 거예요. 끝까지 다 안 붙여도 되고 중간에서 한 삼분의 이 정도 길이로만 붙여줄 거예요. 자, 이것은 선생님이 먼저 한번 만들어 보았어요. 두 가지 형태의 레이어가 있는데 하나는 동그랗게 점점 작게 들어가는 거고 하나는 가까운 데는 낮게 점점점 높아지는 레이어를 만들어 보았어요. 자, 선생님은 이 두 가지 레이어 중에서 이걸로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큰 동그라미, 그 다음 점점점 작아지는 동그라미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럼 이제 이걸 한번 오려 볼까요? 그 다음에 빳빳한 피브이씨 필름지를 대고 붙여줍니다. 양면 테이프를 이용하면 되고요. 자, 트레이싱지를 이용해서 한번 꾸며 볼 텐데요. 마지막 레이어의 구멍에 맞추어서 그림을 그려볼게요. 레이어들을 세 개를 다 겹쳐서 한번 그림을 확인하고 남아있는 트레이싱지 두 장을 이용해서 여기 안에 한번 꾸며볼게요. 자, 이제 이렇게 다 오려봤고요. 이제 요걸 가지고 우리 레이어에다 한번 붙이면서 꾸며볼게요. 하나씩 위치를 한번 잡아볼게요. 보고 레이어 세 개를 겹쳐서 놓고 마음에 들 때까지 위치를 바꾸면서 한번 붙여볼게요.
부족한 부분들이 있으면 남은 트레이싱지를 이용해서 조금 더 붙여주면 됩니다. 이제 다 되었습니다. 자, 이제 포맥스 바와 그림을 고정을 한번 해볼 건데요. 우선 맨 첫 번째 레이어를 바닥에, 바닥면에 붙여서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자, 처음 포맥스를 바닥에 넣고 밀어서 양옆으로 짧은 포맥스를 먼저 끼워주세요. 꽉 끼게 해주시고 긴 포맥스 바를 하나를 양면 테이프 붙였던 거 떼시고 밑으로 넣어서 붙여볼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레이어를 그 위에 살포시 올려줍니다. 그리고 첫 번째 레이어 끼울 때처럼 작은 포맥스를 먼저 양옆에 끼워주시고 긴 포맥스에 양면 테이프를 뜯어서 같은 방식으로 마지막 이미지를 올려줍니다. 앞에서와 같이 포맥스 바를 박스 안쪽 내면에 끼워줍니다. 커넥터 전선이 연결된 엘이디 바들을 각자의 그림에 어울리게 엠디에프 합판에 붙여줍니다. 엘이디 바들을 연결해줍니다. 전원 스위치의 연결 부분 커넥터 머리 부분을 엠디에프 합판 좌측 하단에 있는 구멍을 통과하여 엘이디 바의 연결 부분에 연결해줍니다. 조명이 부착된 부분이 박스 안쪽을 향하게 하여 엠디에프 합판을 박스 프레임에 미리 표시된 나사 구멍에 맞추어 조립해줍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한번 조명을 한번 켜볼게요.
여러분들도 조명을 끄고 한번 감상해 보실게요. 그리고 조명이 어울리는 장소를 찾아서 한번 감상해 봅시다. 그리고 참고로 키트에 들어있지 않은 종이나 비닐, 잡지, 헌책 등의 이미지들을 콜라주해서 꾸며도 되니 집에 있는 다양한 재료로 더 멋지게 라이트 박스를 꾸며보아요. 그럼 다음 수업 시간에 만나도록 해요. 안녕!